오늘 일월 십사일 한국정밀기계가 오후에 강력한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이유는 단일 판매, 공급계약 공시가 터졌기 때문입니다. 무려 삼백이십오억인데요. 작년 매출의 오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금액입니다. 이걸 한 방에 해낸 건데요. 하지만 지금 샴페인을 터뜨리기엔 이 회사가 처한 현실이 매우 위태롭습니다. 오늘 상한가가 누군가에게는 인생 역전의 기회가 될 수 있겠지만 누군가에게는 마지막 탈출 기회일 수가 있어요. 지금부터 팩트만 가지고 면밀하게 뜯어보겠습니다. 신규 진입을 노리시는 분들은 이 영상 끝까지 봐주셔야 합니다. 저는 중립적인 의견으로 분석해 말씀을 드리는데요. 분석에 앞서서 이 회사가 뭐로 돈을 버는지 간단하게만 짚고 넘어가면, 한국정밀기계는 배를 만드는 조선소나 발전소에 들어가는 초대형 공작 기계를 만드는 회사입니다. 이렇게 쇠를 깎아서 부품을 만드는 아주 큰 기계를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먼저 긍정적인 부분, 즉 주가가 며칠 더 오를 수 있을 정도로 재료가 강력합니다. 이번 계약금이 삼백이십오억, 작년 매출의 절반이 넘습니다. 중소기업 입장에선 이건 단순한 계약이 아니라 회사의 운명이 걸린 잭팟이에요. 돈을 주는 곳을 한번 보면 파워스태틱 솔루션 인디아라고 적혀있죠. 조사를 해보니 이 회사는 단순한 인도 로컬 공장이 아닌데요. 프랑스 국영 전력회사 계열의 대형 에너지 솔루션 기업이에요. 자본금만 한화로 약 칠천억이 넘는 거대 기업이에요. 즉 계약했다가 돈 뗄 일은 거의 없는 초우량 고객사란 뜻입니다. 이 정도 퀄리티의 호재라면 며칠간 추가적인 급등이 나올 가능성 충분히 있습니다. 세력 입장에서도 이렇게 좋은 재료를 그냥 한 번만 써먹고 버리기에는 아깝거든요. 둘째로 대금 지급 조건이 좋습니다. 보시면 계약금 삼십 퍼센트. 요즘 같은 불경기에 계약 도장 찍자마자 현금으로 삼십 퍼센트, 이게 약 구십칠억 원이에요. 이걸 먼저 주는 계약? 정말 드문데요. 보통은 물건을 다 만들어서 받은 다음에 돈을 주는데 이건 선수금을 줍니다. 그만큼 한국 정밀기계의 기술력이나 발주처에 꼭 필요했다는 증거인데요. 여기까지는 완벽한 호재예요. 문제는 이제부터 말씀드릴 회사의 기초 체력입니다. 좋은 계약을 따낸 건 맞는데 이 회사 재무 상태가 적자입니다. 첫째로 자료를 보시면, 본 영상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많은 힘이 됩니다. 이게 이십사 년도 삼 분기고 이게 이십오 년도 삼 분기입니다. 이십사 년도 삼 분기 누적 매출이 사백육십칠억이었는데 이십오 년도에는 이백삼십이억이에요. 매출이 반토막이 났어요. 일감이 없어서 공장이 쉬고 있었다는 얘기죠. 둘째로 이게 또 치명타입니다. 영업이익이 오십구억 원 적자입니다. 이십사 년도에는 그래도 오억 원 정도 흑자였는데 이십오 년도에는 육십억 가까이 까먹었죠. 당기 순손실은 무려 육십오억 원입니다.
회사가 벌어들이는 돈보다는 나가는 돈이 훨씬 많았다는 거예요. 냉정하게 계산해보면 이번 계약이 삼백이십오억이에요. 제조업 평균 이익률을 아주 후하게 쳐서 십 퍼센트 정도 남는다고 가정을 해보면 약 삼십이억 원입니다. 그런데 지금 삼 분기 적자가 오십구억이에요. 이 계약이 터졌으니 떼돈 번다가 아니라 삼백이십오억의 매출이 생겨도 지금 쌓여있는 적자를 메우기에는 부족한 수준이라는 겁니다. 게다가 이 돈 한 번에 들어오는 게 아니에요. 내년 유월까지 일 년 반 동안 나눠서 들어옵니다. 물론 선수금 삼십 퍼센트는 들어오겠지만 나머지 잔금은 이십칠 년까지 가야 다 받을 수 있는 거예요. 물론 이번 계약이 이십육 년도에 체결이 됐기 때문에 이십오 년 장부에 적용되는 게 아니기는 해요. 그치만 작년 실적은 이미 적자가 예상되는 상황이기에 재무적 리스크는 여전히 현재 진행형이라는 겁니다. 이 상황을 미리 감지한 외인 투자자들은 이미 빠졌어요. 보시면 오늘 날짜 일월 십사일입니다. 이미 물량을 던지고 이거를 개인에게 넘겼습니다. 그리고 기관은 매집을 하고 있지 않아요. 그럼 정리를 해보면 한국정밀기계의 이번 인도 수주 계약 의심할 여지 없는 대형 호재가 맞습니다. 선수금도 있고 발주처가 튼튼해요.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주가는 더 뜨겁게 타오를 수가 있어요. 하지만 기초 체력인 재무제표가 아직 상한가를 버텨낼 만큼 튼튼하지가 않아요. 오십구억의 영업적자를 이 계약 한 방으로 모두 씻어내기엔 역부족이라는 셈이죠. 그래서 기존 보유자분들은 축제를 즐기시되 파티가 끝나기 전에 나오셔야 합니다. 신규 진입을 노리시는 분들은 상한가 따라잡기를 하기엔 재무 리스크가 너무 큽니다. 잠깐의 반등을 먹으려다 오랫동안 물릴 수가 있어요. 확률이 반반일 때는 쉬는 것도 투자입니다. 현명한 판단하시길 바라며 이 종목처럼 남들이 무시할 때 스마트머니가 먼저 들어간 종목들을 계속해서 추적하고 있어요. 다음 종목 타자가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를 눌러 문의 남겨주시면 급등주 예상 종목과 실시간 가격 전략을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